If Optimus can, can watch videos, uh, you know, YouTube videos or how-to videos or whatever, and based on that video, just like a human can, uh, learn how to do that thing, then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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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really have uh, task extensibility that is dramatic, because then you, it, it can learn anything very quickly.
테슬라가 이제 완전 새로운 국면에 들어섰어. 전기차뿐만 아니라 인공지능이랑 휴머노이드 로봇 분야 전체에서 말이야. 지금 제일 기다려지는 제품이 바로 테슬라봇, 그러니까 옵티머스인데 이게 이제 그냥 공상과학 영화 속 아이디어에서 벗어나서 진짜 핵심 프로젝트로 자리 잡았어. 노동이랑 인간 생활 자체를 바꿔놓을 수 있는 거지. 최신 발표에 따르면 옵티머스는 기본 여섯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고 테슬라차 색깔 팔레트랑 똑같대. 시작 가격은 대략 사만 오천 달러 정도야. 이 가격이면 앨런 머스크는 로봇을 그냥 테크 엘리트들만의 사치품으로 만들려는 게 아니라 아이폰이 스마트폰을 대중화한 것처럼 가정마다 하나씩 들어가게 하려는 거지. 근데 이 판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진 않아. 테슬라가 사람들과 진짜 같이 살 수 있는 로봇이라고 증명하려고 애쓰는 동안 중국 쪽에선 벌써 무서운 경쟁자들이 나타났어. 유니트리나 푸리에 인텔리전스 같은 회사들이 backflip 뛰고 탁구치고 심지어 복싱까지 하는 로봇을 선보였거든. 특히 유니트리 지원 로봇이 소셜미디어에서 엄청 퍼진 영상 있잖아. 연속으로 주먹 맞아도 버티고 넘어지면 thruster로 스스로 일어나는 거. 외부 도움 없이 말이야. 이런 치열한 경쟁 속에서 앨런 머스크는 자기 스타일대로 반격했어. 긴 기술 보고서 내는 대신 본인 폰으로 직접 찍은 드라마틱한 데모 영상을 던진 거지. 옵티머스가 쿵푸 연습하는 장면이야. 겉보기엔 그냥 쇼 같지만 사실 이건 전략적 선언이야. 머스크가 강조했듯이 영상은 백 퍼센트 진짜고 컴퓨터 그래픽도 없고 원격 조종도 전혀 없어. 로봇이 완전히 내장 인공지능으로만 움직이는 거지. 즉, 옵티머스는 이제 뒤에서 사람이 조종하는 껍데기가 아니라 예상치 못한 상황에도 반응할 수 있는 자율성을 보여주기 시작했어. 영상에서 세게 밀려도 균형을 잡는 거 봤어? 관성 센서, 모터 제어, 반사 알고리즘이 엄청 업그레이드 됐다는 뜻이야. 업계 전문가들은 모션 캡처랑 강화학습이 결합된 결과라고 보고 머스크가 말한 근육 기억이 실제로 구현된 거라고 해. 인간이 무술 배우듯이 자세만 외우는 게 아니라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거지. 안전도 확실히 신경 썼어. 영상에서 옵티머스는 여전히 안전 케이블을 달고 있지만 이건 지탱용이 아니라 만약에 균형 잃을 때를 대비한 안전망 역할이야. 또 비상정지 버튼도 필수로 달려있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로봇이라면 반드시 있어야 하는 거지. 테슬라가 안전이 먼저, 자유는 나중에라는 철학을 여기서도 유지하는 거야. 자율주행차 개발할 때랑 똑같아. 시스템이 스스로 멈출 수 있다는 걸 증명해야 완전 독립운행을 허락하는 거지. 하지만 머스크도 솔직하게 말했어.
이건 아직 훈련 시나리오일 뿐이야. 무술의 형 같은 거지. 동작이 정해져 있고 의식이 분명한 거. 이번 데모의 목적은 싸움 자랑이 아니라 움직임 범위, 유연성, 균형 유지 능력, 상황 대처 속도를 보여주는 거였어. 자세히 보면 예전 버전보다 훨씬 부드럽게 움직여. 로봇 특유의 딱딱함이 줄고 특히 엉덩이랑 어깨 움직임이 사람 같아졌어. 휴머노이드 로봇에서 제일 어려운 부위거든. 유니트리 지원이 강한 타격을 견디고 케이블 없이도 스스로 일어나는 것과 비교하면 옵티머스는 아직 안전 케이블이 필요해 보이긴 해. 하지만 중요한 차이는 그 케이블이 이제 균형에 관여하지 않는다는 거야. 로봇이 스스로 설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긴 거지. 특히 사람 체형 비율이랑 무게를 고려하면 이건 기계공학적으로 큰 도약이야. 전략적으로 봤을 때 테슬라는 격투기 로봇을 만들려는 게 아니라 집안에서 사람들과 함께 생활하고 일할 수 있는 로봇을 목표로 하고 있어. 중국 로봇들이 쇼는 잘하지만 아직 가정용으로 보여준 건 없잖아. 전략적 중요도로 말하면 앨런 머스크가 옵티머스는 스타쉽 다음으로 테슬라의 가장 큰 도박이라고 했는데 이건 과장이 아니야. 전기차 시장이 포화되고 가격 경쟁으로 이익률이 급락하는 상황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재무적 구원투수가 될 수 있어. 만약 옵티머스가 대중 소비재로 성공하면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지속적인 서비스 수익까지 전기차를 훌쩍 뛰어넘는 매출과 이익을 낼 수 있거든. 하지만 실패하면 로봇이 안정적으로 작동하지 않거나 신뢰를 못 주거나 사고를 내면 테슬라는 엄청난 재무 충격을 받을 거야. 자율주행 기술 실수로 조사받고 시가총액 수십억 달러 날아간 것처럼. 특히 머스크 비전에서 인상적인 건 자율주행 인공지능이랑 옵티머스 인공지능을 통합하는 거야. 테슬라 자율주행 담당 부사장 아쇼크 엘루스와미가 말했듯이 두 모델이 합쳐지면 진짜 폭발이 시작된대. 이건 허풍이 아니야. 테슬라 차들은 이미 수백만 시간 분량의 실시간 카메라 데이터를 쌓고 있어. 그걸 옵티머스에 공유하면 로봇은 물리 세계를 사람처럼 이해하게 돼. 스크립트대로 움직이는 기계가 아니라 실시간 영상과 센서로 상황을 판단하고 결정하는 존재가 되는 거지. 즉, 명령 수행기에서 맥락을 이해하는 존재로 진화하는 거야. 미래의 머스크는 옵티머스가 유튜브로 사람처럼 영상 보고 배우게 하겠대. 상상해봐. 로봇이 완벽한 계란 프라이 만드는 법 영상 보고 진짜 부엌에서 그대로 해내는 거. 텍사스에 있는 로봇이 옷 개는 법 빨리 배우면 몇 분 만에 전 세계 수백만 대 로봇이 똑같이 업데이트되는 거야. 이게 바로 글로벌 공유 신경망이야. 로봇마다 배우는 학생이자 선생님 역할하고 모든 발전이 즉시 복제되는 거지.
이게 현실되면 기계 세계에서 학습 개념 자체가 완전히 바뀔 거야. 근데 다 먼 미래 얘기만은 아니야. 테슬라는 옵티머스가 상업 제품 되려면 반드시 해내야 하는 다섯 가지 실생활 응용을 이미 정했어. 요리, 청소, 아이 돌보기, 노인 돌보기, 산업 지원이야. 그중 요리가 제일 포괄적인 테스트로 꼽혀. 밥 한 끼 해내려면 사람이 몇 년 걸려 배우는 기술을 다 장악해야 해. 냉장고 앞물건 인식하고, 계란 안 깨지게 쥐는 힘 조절하고, 불온도 맞추고, 언제 뒤집어야 하는지 알고, 기름 튀는 거 피하고, 칼이랑 불 쓸 때 안전 확보해야 하잖아. 더구나 각 부엌마다 도구, 위치, 요리 습관이 다르니까 그걸 다 적응해야 해. 만약 옵티머스가 재료 꺼내서 요리하고 식탁 차리고 설거지까지 알아서 하면 그건 역사적인 순간이야. 로봇이 진짜 인간 생활 속으로 들어오는 거지. 요리라는 손재주, 섬세함, 환경인식의 상징 테스트를 통과하면 다음은 집 청소야. 지금 상업용 로봇 대부분이 밥만 똑똑한 수준에서 멈춰 있잖아. 둥근 로봇 청소기들은 지도 따라 움직이기만 하는데 옵티머스는 행동의 목적과 맥락을 이해할 거야. 그냥 먼지 빨아들이는 게 아니라 물건 주워서 정리하고 의자 제자리에 놓고 테이블 닦고 아이 장난감 치우고 무엇보다 실제 집처럼 엉망인 상황에 적응하는 거야. 지금 인공지능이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기도 해. 테슬라 시나리오에 따르면 옵티머스는 방을 보고 치워야 할 것이랑 고정된 물건을 구분해. 아이들이 놀고 있으면 부딪히지 않게 잠시 멈추고 공간 비면 다시 시작하는 거야. 그건 미리 짜인 프로그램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인간 행동을 느끼는 인공지능이야. 카메라랑 온몸 센서로 배우는 거지. 한 대가 방 청소 끝내면 가장 합리적인 순서 데이터가 글로벌 네트워크로 공유돼. 다른 로봇들은 수동 업데이트 없이 바로 최적화해. 이렇게 자기 학습 로봇 생태계가 점점 커지는 거야. 청소가 발판이라면 아이 돌보기는 테슬라가 건드린 가장 인간적이고 섬세한 문제야. 앨런 머스크가 말했듯이 목표는 하인 로봇 만드는 게 아니라 안전하고 인내심 많고 믿을 만한 인간의 친구를 만드는 거야. 옵티머스는 동화 읽어주고 글자 가르치고 놀 때 지켜보고 무엇보다 절대 안전을 보장해야 해. 부모들은 로봇 머리에 달린 카메라로 실시간 확인할 수 있지만 머스크는 프라이버시 보호를 강조해. 영상은 암호화돼서 로봇 주인만 볼 수 있게 한대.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건 옵티머스가 진짜 감정 상호작용할 수 있느냐야. 예를 들어 우는 아이 달래주거나 무서워하는 걸 알아채는 거. 답은 얼굴 인식과 음성톤 분석에 있어. 테슬라가 조용히 개발 중인 감정 컴퓨팅 인공지능의 기본이야. 성공하면 단순 베이비시터가 아니라 개성 있는 동반자가 될 수 있어. 머스크가 특별히 신경 쓰는 또 다른 분야는 노인 돌보기야. 일본, 유럽, 미국에서 고령화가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잖아.
옵티머스는 약 챙겨주고 이동 도와주고 넘어지면 감지해서 자동으로 응급 호출하고 심지어 외로움 줄이려고 대화도 해. 사용자가 의자에 앉아 있으면 피곤한 표정 읽고 음악 틀어주자고 제안하거나 차 끓여줄 수도 있어. 티비 켜주고 에어컨 틀어주고 가족이랑 영상통화 연결해주고 더 나아가 각 사람의 생활 패턴을 배워. 예를 들어 집에 사는 할아버지가 아침 먹고 약 먹고 오후엔 클래식 음악 듣는 걸 알게 되는 거지. 이게 바로 테슬라가 추구하는 인간적인 비전이야. 로봇을 가족의 일부로 만드는 거지. 무감정한 도구가 아니라. 물론 이 수준에 도달하려면 감정 인식, 자연스러운 반응, 언어 처리 기술이 지금보다 훨씬 발전해야 해. 하지만 앨런 머스크는 자율주행차에서도 똑같이 했잖아. 처음엔 서툴렀지만 연속 학습 모델로 놀라운 수준까지 끌어올렸어. 한편 산업 분야에선 테슬라 공장 자체가 옵티머스의 살아있는 실험실이야. 내부 영상 보면 로봇이 배터리 정리하고 부품 옮기고 옷 개고 계란 안 깨지게 들고 생산 라인 사이를 자신 있게 걸어 다니는 거 봤어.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사이에 나온 제이 세대는 쇼용 장난감에서 실용 도구로 넘어가는 전환점이었고 머스크 말로는 제이 세대 플러스는 특별한 버전이 될 거래. 집에서 바로 요리하고 청소하고 사람 돌볼 수 있는 수준이야. 돌이켜보면 개발 여정이 진짜 대담했어. 이천이십일 년 인공지능데이 이때 머스크는 무대에 그냥 로봇 옷 입은 배우만 올려놓고 미래 비전 얘기했잖아. 그때 전 세계가 웃었지. 장난치는 줄 알았으니까. 근데 불과 삼 년 만에 옵티머스는 사람 조종 없이 스스로 걷고 물건 만지고 균형 잡아. 테슬라가 하드웨어 제어 분야에서 얼마나 미친 듯이 발전했는지 증거야. 특히 새 세대 액추에이터 덕의 움직임이 진짜 근육처럼 부드러워졌어. 이런 진화 때문에 사회적 걱정도 많아. 사람들이 터미네이터 떠올리면서 로봇이 반란 일으킬까 봐 무서워하잖아. 근데 전문가들은 아직 영화 속 자율성 수준은 멀었다고 해. 감시는 여전히 필요하고 제한된 범위에서만 작동하고 스스로 목표 세울 능력도 없어. 모든 행동은 인간이 만든 데이터랑 규칙에 기반하고 테슬라는 여러 안전장치를 넣었어. 물리적 긴급정지, 소나귀 힘 제한, 접촉 시 안전구역 같은 거. 두 번째 걱정은 일자리 잃는 거야. 이건 사회 전체 문제지. 옵티머스 같은 로봇 때문에 수백만 명의 육체 노동자가 대체될까 봐 두려워해. 하지만 역사 보면 산업용 직조기나 자동차 자동화 때도 그랬듯이 기술은 일자리를 없애는 게 아니라 바꾸는 거야. 로봇 나오면 힘들고 반복적인 일은 줄고 대신 로봇 훈련시키고 관리하고 수리하고 콘텐츠 만드는 새로운 직업이 생겨. 머스크도 그랬지. 우리는 일자리를 잃는 게 아니라 직업을 바꾸는 거야. 처음엔 공장이랑 부잣집에만 들어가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가격 내리고 능력 오르면 누구나 쓰는 보조 도구가 돼. 컴퓨터가 예전에 사치품이었다가 이제 다 쓰는 것처럼 철학적으로 보면 쿵푸 데모는 그냥 기계쇼가 아니야. 상징이야.
기계 생물이 자기 몸을 이해하고 균형 잡고 무술 수련하는 사람처럼 반응하는 거, 몸 돌리고 주먹 날리고 피하는 거, 그게 다 기술 자랑이 아니라 인공지능이 물리 세계에 자연스럽게 녹아든다는 증거야. 머스크는 이미지의 힘을 알아. 두꺼운 기술 보고서 안 써도 몇십 초짜리 영상 하나로 테크 업계가 몇 주 동안 떠들게 만들잖아. 그 속에 숨은 메시지는 내 로봇은 이제 걷는 걸 넘어 움직임을 이해하기 시작했어. 테슬라는 전례 없는 기술 융합을 준비하고 있어. 자율주행 인공지능, 매일 수십억 프레임의 실제 카메라 영상을 처리하는 거. 그걸 휴머노이드 로봇 인공지능이랑 합치면 테슬라는 물리세계랑 인간 행동을 다 이해하는 종합 인공지능 시스템을 갖게 돼. 그럼 옵티머스는 그냥 기계 하인이 아니라 인간 지능의 디지털 복제본이야. 배우고 가르치고 수백만 대가 서로 경험 공유하는 거지. 본질적으로 옵티머스 탄생은 기술 진보뿐만 아니라 인공지능에 대한 사고방식 변화야. 앨런 머스크 원래 인공지능이 인류 멸망시킬 수 있다고 경고하던 사람이었잖아. 근데 지금은 그 스스로 인공지능을 실생활 속으로 끌어들이고 있어. 그에겐 인공지능 미래를 통제하는 유일한 방법은 실험실이나 거대 컴퓨팅 시스템 안에 가두는 게 아니라 사람 곁으로 데려오는 거야. 옵티머스는 바로 그 생각의 물리적 형상이야. 추상 모델 속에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 세상에서 행동하고 배우고 상호작용하는 인공지능. 기술적으로 보면 옵티머스 진보는 시각 인공지능, 로보틱스, 정밀 메카트로닉스가 만난 결과야. 테슬라는 자율주행 시스템 기반을 다 활용해 이미지 인식, 공간 위치 파악, 실시간 행동 계획, 이걸 바퀴에서 다리로, 차 안에서 사람 몸으로 옮긴 거야. 테슬라 차가 장애물 피하고 교통 상황 분석해서 브레이크 밟는다면 옵티머스도 물체 위치 분석하고 무게 추정해서 계란 집거나 물컵 내려놓을 때 안 엎지르게 힘 조절하는 거지. 가까운 미래의 옵티머스 인공지능이랑 에프에스디 자율주행 인공지능은 같은 학습 네트워크 쓸 거야. 한쪽 개선되면 다른 쪽도 자동 업그레이드 되는 거. 경제적으로 엄청난 의미야. 테슬라는 두 시스템 따로 훈련시킬 필요 없이 자동차 세계랑 사람 세계 다 이해하는 단일 신경 모델 하나만 만들면 돼. 그래서 머스크가 자신 있게 말하는 거야. 융합 끝나면 테슬라는 구글 딥마인드나 보스턴 다이내믹스보다 실생활 응용 범위에서 세계 최대 물리 인공지능 회사가 될 거라. 근데 그 비전을 이루려면 테슬라는 윤리적, 법적, 사회, 심리적 도전 엄청 많아야. 제일 어려운 질문 중 하나가 사람들이 휴머노이드 로봇이랑 같이 사는 걸 어떻게 받아들이게 할까? 기술 역사 보면 모든 혁신엔 회의가 따랐잖아. 휴대폰부터 자율주행차까지.
옵티머스는 그 두려움이 배가 돼. 그냥 도구가 아니라 사람 모양이고 보고 반응하고 심지어 배워. 실제로 자의식 수준은 아직 멀었지만 그 불안감은 진짜야. 테슬라는 얼굴을 무표정하게 눈빛 부드럽게 디자인했어. 전투 로봇이나 너무 똑같은 인간형 피하려고, 기묘한 골짜기 반응 줄이려고 사람 닮았는데 완전 사람이 아닌 그 오싹한 말이야. 법적으로는 나라마다 휴머노이드 로봇 정의를 아직 못 정하고 있어. 옵티머스가 물건 망가뜨리거나 사고 내거나 상황 잘못 처리하면 책임이 누구야? 소유자, 제조사, 아니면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자율주행차 때도 나왔던 질문인데 생활 로봇은 더 복잡해. 사적 공간에서 사람과 직접 상호작용하니까. 법률가들은 완전히 새로운 프레임워크 필요하다고 해. 로봇을 반자율 행동 능력 기기로 보고 자율비행기 같은 윤리 규칙 따라야 한대. 근데 머스크는 더 낙관적이야. 옵티머스는 위협이 아니라 지루한 일에서 사람 해방시켜줄 기회라고 봐. 내부 공유 자리에서 그랬지. 하루 팔 시간 일하기 싫으면 로봇한테 맡겨. 그럼 사람은 창작이랑 예술이랑 지식에 집중할 수 있어. 이건 산업혁명 정신 떠올리게 해. 근데 큰 차이점은 이번엔 기계가 사람 힘만 대체하는 게 아니라 사고방식이랑 습관까지 배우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옵티머스 시작 가격 사만 오천 달러가 과감하지만 합리적이라는 평가야. 이 가격이면 중급 전기차 한 대랑 비슷해. 산업용 로봇이 수십만 달러 하는 것보다 훨씬 넓은 소비 시장 열어. 머스크는 모델 쓰리 때처럼 손에 닿는 가격으로 대량 생산 밀어붙여서 비용 빠르게 낮추길 원해. 오에서 칠 년 안에 로봇 가격이만 달러 아래로 떨어질 거라고 장담해. 자동차보다 싸져서 가족마다 최소 한 대는 옵티머스 가질 수 있어. 중요한 건 머스크가 옵티머스를 단독 제품이 아니라 새로운 경제 생태계 중심으로 본다는 거야. 아이폰이 앱스토어 끌어온 것처럼 옵티머스는 옵티머스 스토어 생겨. 이탈리아식 요리부터 아이 수학 가르치는 스킬 패키지까지 사는 거지. 서드 파티 개발자들이 스킬 플러그인 만들어 테슬라 관리 앱마켓에 팔아. 그럼 옵티머스는 물리 기기일 뿐 아니라 오픈 인공지능 플랫폼 돼. 주인 필요 따라 직업 훈련 받는 거야. 누군 셰프 모듈 사면 요리하고 다른 사람 케어 모듈 사면 환자 돌봐. 이건 하드웨어보다 훨씬 큰 전기 수익 만들 수 있어. 당연히 문화적, 사회적 측면도 빼놓을 수 없지. 아시모프 소설 속 로봇 친구가 현실돼가는 거야. 근데 로봇이 진짜 인간 세계에 들어오려면 감정 장벽 넘어야 해. 요리하고 청소하는 건 받아들일 수 있어도 아이한테 동화 읽어주거나 부모님이랑 대화하는 건 머스크는 할 수 있다고 믿어. 로봇이 공감이랑 존중을 보여주면 비록 시뮬레이션이더라도. 그럼 옵티머스는 더 이상 기술이 아니라 사람과 인공지능 연결하는 다리가 돼. 미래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이 중요한 milestone이야. 머스크가 특별하다고 한 옵티머스 제이 세대 출시 시점이지. 지금 속도면 제이 세대는 안전 케이블 없이 완전 자유 이동하고 요리하고 옷 개고 실제 상황에서 사람 도울 수 있어. 그 데모 성공하면 옵티머스는 실험실 벗어나 일상 속으로 들어가. 아이폰 이천칠 년이나 모델 S 이천십이 년 같은 역사적 순간이야. 실패하면 테슬라는 심각한 재무 위기 맞을 수 있어. 머스크가 회사 미래 거의 다 이 도박에 걸었으니까. 근데 앨런 머스크는 위험 두려워하는 사람 아니잖아. 그에겐 모든 진보는 과감한 한 방에서 시작돼. 옵티머스가 쿵푸 끝나고 인사하는 순간 머스크가 새 시대의 인사라고 한 그 장면, 사람들은 알아. 이건 그냥 쇼 로봇이 아니라 세상이 변하고 있다는 상징이야. 사람과 기계 경계가 흐려지지만 동시에 전례 없는 가능성 열리는 세상. 기계 노동에서 자유, 창조 지성 높이고 인공지능과 함께 사는 의미 다시 정의하는 거. 결국 앨런 머스크가 모두에게 던지는 제일 중요한 질문은 로봇이 사람 대신 할 수 있느냐가 아니라 로봇이 다 해줄 때 너는 뭘 할래? 야, 이건 투자자나 엔지니어뿐 아니라 사회 전체에 던지는 질문이야. 옵티머스는 테슬라 제품이 아니라 인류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니까.